X가 첫 번째 조건 보니까 limit x가 마이너스 이로 갈 때 이엑스 플러스 사분의 f의 x 플러스 이더래. 이게 팔이야. 그러면 우선 넣어봤더니 분모가 영이야. 그럼 결국 내가 알 수 있는 건 f 얼마는 영은 영이다라는 거랑, 그치? 맞아요? 쟤는 영분의 영꼴의 극하니까 여기에서 만약에 모두 구할 수 있겠다. 미분 계수를 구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해도 되거든? 근데 여기서 이런 꼴로도 한번 생각을 해봐. 뭐 미분 계수로도 풀 수 있지만 얘를 이로 살짝 묶어보자. 이로 살짝 묶어보면 이에 x 플러스 이 이렇게 되는 거 맞아? 이해갑니까? 다항함수 에프엑스이기 때문에 사실은 양변에다 이를 곱해주면 이런 형태도 가능합니다. 십육. 이해갑니까? 맞아? 원래대로 풀 거야. 자, 그러면 x 플러스 x 플러스니까 만약에 x 플러스 일을 t라고 치환하자. 그럼 t는 뭘로 갈 거고요? 영으로 갈 거고, 그럼 t분의 에프티라는 이 값이 얼마란 얘기야? 십육 이렇게 된다고. 맞아요? 그러니까 얘가 뭐 하는 꼴이야? 수렴하는 꼴이야. t분의 에프티. 즉 얘를 이렇게 써도 되나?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에프엑스란 극한값이 얼마다? 십육이다. 자, 그러면 오른쪽에 있는 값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우선 벌써 분모, 분자, 약분 하나는 되네. 약분되면 여기 뭐 남아? x 플러스 a 곱하기 x분의 에프엑스 이렇게 남겠지? 이것도 얼마? 사. 이게 얼마래?
아, x제곱으로 나눈 거예요?
여기 x로 묶으면 x 곱하기 x 플러스 a잖아.
아, 네.
그럼 얘가 십육이고 결국 영 대입하면 a는 얼마? 사분의 일. 그러니까 이렇게 끝난다고. 맞아? 그러니까 여기서도 기본적으로는 만약에 로피탈을 사용을 해줘도 상관은 없는데, 자, 만약에 로피탈이나 미분계수의 정의를 어떻게 이용하는지 볼게. 여기서 보면은 치환은 안 하더라도 여기가 지금 이의 x 플러스 사야, 그치? 만약에 이의 x 플러스 사. 자, 미분하면 limit x가 마이너스 이로 갈 때 이분의 f prime의 x 플러스 이. 그럼 넣어주면 결국 이분의 얼마야? f prime 영이 얼마? 팔. 그러면 f prime 영은 십육이라는 값을 얻어낼 수도 있다고. 자, 여기서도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의 제곱 분의 x로 묶으면 x 플러스 a 에프엑스는 사인데 벌써 얘는 벌써 약분은 가능하지? 맞아? 자, 여기서도 그냥 그대로 로피탈 한번 써볼까? 다항함수에서는 시험, 요번 시험에서는 써먹으라고. 일 분의 얘네들 무슨 미분해야 돼? 곱의 미분. x 플러스 a 미분하면 일 에프엑스 더하기 x 플러스 a f prime x는 사. 영 대입하니까 에프 영 더하기 영 대입하니까 a 곱하기 f prime 영은 사. 아까 에프 영은 영이었어. 얘 없어지고 f prime 영 여기서 구했잖아. 십육. 십육에 있는 사니까 사분의 일 된단 말이야.